그 다음에 뭐지 이거?
대박. 오,
서클?
복. 일단 튀자, 일단 튀자, 일단 튀자. 뭐냐?
보호로 싸우는 거야?
난 안 떠는데?
나 떴는데?
아, 어떻게 하는지 알 것 같아. 중앙에 가면은 얻을 수 있는 거야.
아.
오케이, 알았어, 백원아. 수고하렴.
아, 중앙에서만 있을 수 있네.
아, 이제. Adiós.
아, 뭔지 알음.
최후의 생존자가 되라는 거 아니면 킬을 늘리라는 거야.
와. 와, JW 겁나 잘해.
이거 한 죽어버렸네. 동시에 죽었어요.
아, 다굴당함.
아이, 까만. <coughs>
Hello? 어, 뭐야. 아, 나 너무 못해, 나.
오케이. 활하면 또 나지. 어디냐? 어디 숨어 있는 거야? 누구 죽었냐? 아, 저기 있었구나. 아으!
왠지 이거
영혼의 맞다인가.
JW가 이길
나 활은 내가 제일 잘 쓰지.
듯. 해각이가 이길 듯. 솔킹 JW 해각이 이길 듯.
아유, 안 맞네. 100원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지, 어.
아, 좀 빨리 좀 하시죠.
100원이가 안 오는데요. 우와. 어우, 이거 너무 많이 죽었는데?
빨리 좀 합시다, 거참. 어, 설마 이걸 100원이? 오!
아으, 이거 이겼네. 아이씨.
다음은 Lava floor.
라바. 알았어. 이건 뭐냐. 아, 뭔지 알 것 같아, 뭔가. 너무 아쉽게 이겼네, 이거?
바닥이 그거 용암 아님?
그러니까.
Lava floor? 뭔 게임임?
기다려보자. 오. 저러다 이제 용암으로 다 변하는 거 아니야?
아, 주황색 용암으로 변하는 거임?
아마도?
F5 누르고 해야지.
맞네.
야, 모이지 마. <laughs> 모이지 마.
와. 야, 이 용암으로 벌써 변한 것도 있어, 이거.
어디? 변한다, 이제.
안 돼! 야, 내 것도 왜 변할라 그래.
저,
노란색 써 있어야 돼, 노란색.
노란색, 얘 노란색, 얘 노란색.
<laughs>
누구.
야, 주황색, 빨강색 써 있으면 안 돼. 노란색이 있어야지, 오로지 노란색.
망했다. 노란색 없어, 이제. 이게 최대야.
어? 야, 나 계속 노란색에서 안 변하는데, 얘들아. 설마 이거 내가 이기냐? 주황색으로 변했다.
아, 세이프. 노란색 세이프. 죽겠다, 이거.
뭐야, 때리는 것도 가능함?
어.
아, 네! 나쁜 자식! 저 나쁜 자!
<laughs> 이겼다. 오케이, 이겼다.
나 때리는 거 모르고 있었지.
막판은 뭐 할래?
때리는 거 가능했으면 진작에 밀었지.
나도 몰랐어. 근데 때려지네? 뭐 할래? 중간에 있는 거 하자, 이거. 그 뭐지? 아, 뭐야, 이거.
이거? 내가 잘하는 거.
이게, 아이씨. 괜찮아. 민수 꼴찌야.
뭐야, 내가 꼴찌네? 나 왜?
아, 100원이 1등. 아, 예. 과연 누가 이겼을까요? Yes. 이겼다! 개꿀띠. 역시 자판기 마크 초고수는 해각인 듯. 오케이. 야, 4등. 야, 네 번 자기가 잘하는 걸로 한 번씩 돌리자. 누구부터 할래? 누구부터 하고 싶은 거 할래? 누가 골랐냐, 이거?
나.
니 이거 한다고?
응.
근데 니가 내가 제일 잘하는 게임 아니야?
근데 눌러버렸어, 실수로. 그래서 나 먼저 하는 걸로 할게.
어.
안 맞네.
근데 이거 입자 최소로 해야 되는 거 아님, 이거?
아씨. 오케이.
어, 뭐야?
한 명 남았다.
뭐지, 이거?
내한테 죽었지, 너는.
100원이랑 100원 동생 남은 거임? 형제 싸움임?
아닌데, 내가 이겼는데? <laughs>
아닌가? 아, 아니구나. 너 나한테 죽었구나. 킬 로그 봐야겠다. 아, 야, 이거 어떻게 죽은 거야, 이거. 히히히히.
아, 이거 안 맞춰진다. 일자로 만들어야 돼, 이거.
공기 팡팡, 공기 팡팡.
넌 안 쏘냐? 오, 시원하. 오케이. 오케이, 민스가 한 거에서 이겼다. 오, 10점밖에 안 줘? 아.
나는 마크를 못해.
그 다음에, 누가 할래? 누가 골랐냐? 오케이.
보호사카? 아, 이거 아까 지원 100원이 좀 하던 거.
아, 너 이거 하려고? 민스 양심적으로 동맹하자고.
오, 저걸 점프를 해? 이걸 점프를 했어?
오케이. 난 동맹을 구걸하겠다.
야, 이 개사기인데? 쟤 왜 이렇게 잘해?
나? 활전은 내가 제일 특화가 돼 있지.
오케이. 컷. 봐라, 맞춰봐라, 맞춰봐라, 맞춰봐라. 난 무빙신이다.
응, 아니야.
너가 활신이라면 난 무빙이다.
오, 이거를 못 맞췄다고?
네? 오, 얘가 이겼네.
아디오스. 100원이 어디 갔어?
해각이가 이겼네. 아, 100원 진짜 얍시, 진짜. 얍삽.
100원이 찾으러 가야겠다.
아, 진짜 100원 얍삽.
오케이, 확인.
100원 나왔다. 자, 지금 100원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지금. 자, 민스 해설 캐스터 지금.
아씨, 무빙.
자, 해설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laughs> 100원아, 너는 나한테 살면 안 돼.
아, 지금 100원이가 지금 도망가고 다시는 볼 수 없다는 사실. 자, 둘이서 싸웁니다. 자,
어이씨, 얘 특채에서 다.
자판기 평화방이 어드민과 우리 자판기
자판기 CEO와.
세계, 자판기 마크 실력 고수가 싸우고 있습니다.
오케이.
과연 누가 이길지.
아으.
아, 지금 거의 동점 상황입니다.
한 번 더 죽으면 끝이 나나.
둘 다 한 번 죽이면 끝 아닌가요?
아으, 에반데, 이거.
와, 둘 다 지금 무빙 치고 있습니다. 어?
오, 죽겠다.
지금 100원이 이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100원씩 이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우씨. 아!
오! 아, 이걸 100원이 이겨?
이거를 쳤다. 아, <laughs> 존버는 승리하네.
와, 와, 100원, 100원 짱. 킹갑 100원. 자, 이제 해각이 골라.
나는 이거.
아, 이거. 오케이. 이걸 하겠다.
오씨, 누구야? 누가 방금 다 쐈는데.
롱.
아, 스쳐 지나가는 바람에.
야, 쟤 누구야? 저거 화살 꽂힌 거 다 보인다.
오씨, 누구야? 난 봤다. 난 봤다.
야, 화살 꽂힌 거 다 보여, 저거.
아니, 나 문제, 나 다 보이잖아. 아니, 어떡하자는 거야, 이거.
아, 뭐야. 와, 쟤 핵임.
얘 마크 해?
핵임, 아무튼 핵임. 내가 못한 그런 거임, 핵임.
어디요? 화면 어디였어? 저라스 튕거냐?
Hi. Hi.
오케이.
와, 진짜 변조, 해각 개잘해, 해각 개잘해.
아, 100원이 동생.
뭔 게임 할 거야?
다음 100원, 50원이 고르세요. 50원, 뭐 할래? 뭐 하고 싶어?
100원 아니면 50원이 아니라?
50원아. 골라. 뭐야, 이거.
보호 서클 또?
또?
또 이걸 하시겠다?
이거 활전이잖아, 이거 다. 100원이한테 좋은 교훈을 얻었지. 와리가리, 무빙, 와리가리, 무빙. 와리가리, 와리가리. 어, 나버렸다.
오케이! 리드샷 봤냐?
100원이 어디 갔어? 아씨, 이걸 맞춰?
컷이 뭐야?
나는 활 쏘지 않겠다. <laughs> 이 얍삽한 놈.
저 위에 다 보입니다. 아, 까비!
존버는 승리한다. 한 명이 죽을 때까지 기다렸어.
와, 100원 무빙?
이거를? 아, 씨.
오케이. 수고. 꼴찌. <laughs> 꼴찌 수고. 뭐야?
괜히 100원이처럼 존버 타보려다가 졌다. 예, 저는 변정호 캐스터.
100원 어딨니?
오늘은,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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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 안 됐었는데 뺐어.
실력전, 자판기 실력전을 하고 있는 픽셀 미니게임 방입니다. 얍. 100원이 동생 50원이와 100원이와 민스가 하고 있는 지금 활전. 예, 모두 한번 TP를 쳐보겠습니다. 한번 TP잼. 모두 한번 싸워라고 한 장난 민스는 <laughs> 사망하였습니다.
뭐야? 와.
예. 과연 누구가 먼저 죽고 누구가 1등을 할 것인지. 저는 100원이만 1등을 안 하면 자동 우승이기 때문에
아!
100원이가 우승을 절대 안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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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원 에임 갓, 에임 갓.
안돼, 100원이만 이기지 마. 100원이만 이기지 마. 100원아, 너만 안 이기면 돼. 너만 안 이기면 돼. 민스야, 이게 말할게.
아, 나 죽었는데?
죽었냐? 아!
와, 100원. 와, 100원.
망했다, 저. 내가 졌다.
이제 내가 고를 차례인가?
너 또 처음에 골랐잖아.
아, 그래?
어.
차례 다 지나지 않았냐?
과연. 아, 마지막에 100원이가 이겨버렸어요. 아, 아쉽네요.
야, 라바플라워 한번 하실?
이번에는 좀 협동전으로 딱 5판을 해갖고 해보시죠.